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11월 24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 문구 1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비트가 떨어지고 있고 알트코인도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가장 큰 문제는 위믹스가 이제 떨어지면서, 비트가 떨어지면서 이제 다른 알트코인을 떨어뜨린 게 아니라 위믹스가 갑자기 많이 떨어뜨리면서 매크로들, 다른 코인의 매크로들을 다 자극한 것 같아요. 위믹스 일단 상폐 확정이 됐고, 오늘 뭐 19시 40분인가 그때 공지 올라왔더라고요. 결국 제가 말한 대로 됐죠. 유의 종목은 건들지 마라. 왜? 유의 종목 같은 경우는 다른 코인은 떨어지면 그래도 떨어지는 대로 평단가 낮추면서 따라가면서 물타기 하면서 이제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유의 종목 같은 경우는 주식으로 치면 상장 폐지죠. 상장 폐지 되는 것처럼 날아가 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유의 종목 코인은 유의 종목이 풀리고 나서 투자해도 된다고 계속 말했는데, 유의 종목 일단 설정됐을 때 제가 위믹스 사지 말라니까 이제 사람들 막 몰려와가지고 막 개떼같이 몰려와서 막 욕하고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되나 보자 했는데 결국에 서비스 종료. 예. 그리고 여기서 회복을 해주더라도 아쉬워하지 말고 이거 반등 노려서 좋은 기회에 가져야겠다 이러면서 뭐 해볼 생각 하지 마세요. 예. 오늘도 이렇게 전일 대비 상승률 보면 모든 코인들이 다 떨어졌어요. 근데 이 와중에 많이 떨어진 거를 보면 많이 오른 게 많이 떨어져요. 제가 계속 여러분들 영상 찍으면서 뭐 사지 마라 뭐 사지 마라 말하면서 말하는 게 뭐냐, 많이 올라간 게 잘 버티고 있으면 시장이 회복하는 거다. 하지만 차트를 봐라. 나중에 보더라도 오브스도 아이큐 코인도 똑같았어요. 아이큐가 제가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 말했는데, 여기서 뭐 사란 뜻이 아니고 여기서 이 코인의 차트를 시간이 흘렀을 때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 된다. 더 떨어지는지 아니면 자리 잡아주면서 올라가는지. 올라간다면 얘를 말했었죠. 이때 말했어요. 이때 거의 이때 딱 반 정도 떨어졌을 때, 여기서 여기 딱 반 정도 떨어졌을 때, 그래도 생각보다 시간은 흘렀는데 잘 버텨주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여기서 사라는 뜻이 아니라 얘가 위로 올라간다면 시장이 좋아질 거다. 하지만 밑으로 떨어진다면 그거는 좀 안 좋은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계속 하락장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금은 하락장이기 때문에 이 IQ란 코인을 놓쳤다 해서 여러분들 투자가 망한 게 아니다. 이 코인 저 코인 왔다 갔다 해서 수익을 내려고 욕심을 내는 순간 여러분들이 이 코인 저 코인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마이너스 나고 저기서 마이너스 나고 결국 내 돈은 다 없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욕심 내지 마세요. 지금은 상승장이 아니라니까요. 상승장에서는 이 코인에서 먹고 저 코인에서 먹고 막 그러면 되거든요. 왜냐? 순환을 해서 올려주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하락장이잖아요. 하락장인데 순환해서 올려주지만 모든 코인들이 웬만하면 다 차트가 내려가고 있단 말이죠. 특히 많이 오른 건 더 많이 내려가고 조금 내린 건, 아니 조금 오른 건 조금 내려가고 그러고 있어요. 일단 비트코인 차트부터 한번 보고 좀 이따 이렇게 많이 떨어진 게 왜 많이 떨어졌는지 하나 같은 공통점이 있는데 그거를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면 어제랑 매물대는 똑같아요. 왜냐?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많이 내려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매물대는 2200 밑으로 떨어진다면 2242만원, 그 밑에는 2100만원 매물대가 있고, 위로 올라간다면 2395만원, 그 위에는 2525만원, 그 위에는 2700만원까지 매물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3000만원 이상 못 올라가면 제가 어디까지 올라오든 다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다고 계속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고 쉽게 막 말하려고 해서, 쉽게 안내해 드리려고 해서 여기 이상 못 올라오면 안 되는 거다 이러면서 말로 하는 거지 제 감으로 <laughs> 말하는 게 아닙니다. 차트가 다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가 하락의 끝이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애매한 상승, 애매한 하락이 계속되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지켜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근데 지켜보지만 말고 하루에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계속 모아가자. 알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큰 하락이 온다면 매수할 것이고 올라간다면 계속 지켜볼 겁니다. 그리고 일봉을 보면 여전히 여기서부터 떨어지기 시작한 자리에서부터 보면 여전히 못 올라가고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차트를 계속 그리고 있어요. 여기서 이틀 회복해줬지만 제가 말했죠. 이거 이틀 회복해준 것도 일봉으로 보면 그냥 밑에서 못 올라오고 있는 거다. 그리고 주봉을 보더라도 고점은 여기, 저점은 여기인데 여전히 진짜 올라오려고 하는 게 보이질 않아요, 여러분. 이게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나요? 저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 도중으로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시간 봉에서 겨우 이거 올랐다고 해서 막, 살까 말까 막 고민하지 말라 했죠. 제가 이거 고민할 시간에 그냥 여러분들 직장 생활에 집중하시거나 아니면 끝나고 나서 뭐 여가생활, 드라마 보거나 책 보거나 뭐 하라 했죠. 차트 계속 보지 말고. 제가 한 말이 이 말입니다. 결국 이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도 1시간 봉만 보면 그런 거지 전체적인 흐름은 좋지 않다 여전히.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간단히 볼게요. 비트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알트코인도 떨어지고 있겠죠. 샌드박스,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디센트럴랜드 떨어지고 있고 엔진코인도 떨어지고 있고 폴카닷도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직은 매수 안 하고 더 지켜보는 게 맞고, 매수를 하더라도 일봉 주봉으로 봤을 때 좀 시간이 흘렀는데도 전혀 반응이 없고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유지해주는 그런 차트가 나타나면 그제서야 좀 살까 말까 고민해본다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 똑같이 떨어졌지만 이게 비트가 떨어지면서 떨어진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비트가 아니라 위믹스가 떨어지면서 영향을 미친 거다. 지금 이게 계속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요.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아까 900원대였는데 지금 700원대로 변했죠. 그러니까 절대 살 생각하지 마세요. 사기꾼들입니다. 이거 사라고 댓글 남긴 놈들 다 사기꾼들 잡아야 돼. 그거 책임 없이 댓글 달고 막 욕하는 것들. 위믹스는 제가 늘 말했지만 유의 종목이 풀리더라도 그때 사도 된다고 계속 말했어요. 사지 말라고. 근데 사지 말라고 썸네일만 올려도 막 뭐라 하고 그러다 결국은 이렇게 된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700원에서 사서 900원까지 가면 다시 팔아야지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렇게 쉽게 투자하지 마라 제발. 진짜 순식간에 1분봉을 봐도 19시 27분. 그럼 비트는 언제부터 영향받았나 한번 볼게요. 맞네. 거의 뭐 19시 27분부터 위믹스가 떨어졌는데 그 후에 <laughs> 매크로가 작용을 했네요. 맞죠? 그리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사지 마라. 왜? 왜 사지 마라? 디카르고도 최근에 많이 올랐던 코인이죠. 근데 많이 오른 게 많이 떨어진다고요. 저희가 진입했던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폴카닷 엔진코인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졌는데 많이 올라간 게 많이 떨어진다. 이 말은 뭐다? 올릴 생각이 없는 거다. 썸싱도 그렇고 아이큐도 그렇고 많이 올라간 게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모스코인도 올린 걸 떨어뜨리고 피르마체인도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근데 결국 다 떨어뜨리죠. 카바도 유의 종목인데 사지 말라 했는데 올랐을 때 얘 말 반대로 하면 된다 이러면서 계속 사는데 결국 개미털기라고 버틴 사람들은 결국 제자리 와서 또 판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올릴 생각이 없다. 세력들도 올릴 생각이 없는 거다. 자기들 해먹기 바쁜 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올라간다 환호치면서 막 조금만 늦으면 망한 것처럼 막 조급하게 매수 버튼 누르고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보라코인도 이번에 올려준 것 같지만 결국 다 내려오고 있죠. 코박토큰도 <laughs> 최근에 많이 올렸는데 결국에 막 많이 올린 게 많이 떨어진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떨어지는 코인의 공통점을 봤죠. 그러면 이런 걸 보면 뭐라 생각해야 된다? 아, 지금은 살 때가 아니구나. 그리고 봐요. 오브스도 올렸지만 자리를 잡는 게 아니라 떨어뜨리고 있다. STP도 많이 올렸지만 다 떨어뜨렸다. 결국 사지 말라는 건 안 사는 게 좋고, 제가 신호 드릴 때 그때 사도 되니까 제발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모아가면서 좀 여유있게 시간을 쓰세요. 제가 늘 말하는 거 하나 더 있죠. 지금은 돈이 아니다, 시간을 쓸 때다. 그러나 시간을 쓰면서 돈을 계속 모아가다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늘 말하는 겁니다. 이 와중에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700원대. 이게 막 갑자기 올라가더라도 하지 말고 12월 8일에 거래 지원 종료라 하니까 제발 사지 마세요. 막 여기서 좀 반등이 와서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도 사지 마라. 알겠죠? 위믹스 매수 금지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